코다리찜이 진짜 어렸을 때는 참 먹기 싫은데
음.
어, 맞아.
지금은 정말 없어서 못 먹는.
맞아요.
저 너무 좋아하거든요, 코다리찜.
저 국물이랑
진짜 진짜 밥도둑이 이거 하나
네.
맞아요.
매콤 이래갖고 그 콩나물 이래가지고.
그 국물이랑 살 딱 밝아갖고 밥 한 숟갈 먹으면 끝나죠.
그럼 어.
코다리 대가리 쪽 그 쿰쿰한 그, 그 향과 함께 막 씹어 먹는 맛.
어.
그 명태 콩콩한데.
쪽쪽 빨아먹고.
예, 예.
어.
이렇게 해서 물기를 좀 식혀주고 이걸 한번 살짝 기름에 살짝 튀길 거예요.
아, 그래요?
튀긴다기보다도 이렇게
기름
초벌하는 느낌?
굽는, 기름에 구울 거예요.
음.
초벌용으로.
음.
이유는 잡내도 잡고 이 살이 좀 떨어지지 않게끔 이제 볶다 보면 살이 이제 떨어져서 나갈 수가
아.
네.
있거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물기를 닦아주고, 왜냐면 식용유에 하면은 튈 수가 있거든요.
튀니까.
그렇죠. 물이랑 수분이랑 닿으면 튀더라고요.
그렇죠.
그럼 소믈리에님, 이 코다리찜이랑 어울리는 쌀 품종은 어떤 걸까요?
제가 생각해 봤는데 고슬고슬하면서도 살기도 있고 그리고 단맛도 더 강한 쌀,
음.
고실가리.
고실가리입니다.
꼬시카리.
고실가리. 근데 요즘은 하나만 갖고 쌀을 밥을 하는 게 아니라
예.
맞아요.
골고루 섞어서 하잖아요.
조도 넣고.
네네네.
이런 밥은 어떨까?
아니, 그러니까 쌀을 여러 가지 섞어서 먹는 거 그럴 수도 있나요?
어, 어, 어.
쌀과 쌀을 블렌딩할 수도 있어요.
어, 그래요?
오.
품종끼리. 왜냐하면 너무 맛은 달고 좋은데 너무 찰죠.
네. 네.
어.
그러면 조금 약간 중화시키는 느낌으로 그렇게
자,
어, 좀 뻑뻑한 친구랑 같이 던지고.
블렌딩도 하고. 예, 예, 예.
쌀보다 중요한 레시피 들어갑니다.
예.
자, 쌀, 쌀보다 중요한 레시피.
뭐, 뭐, 뭐.
아, 오늘 셰프님.
저 밥 잘 되고 이 레시피 모르면은 밥 맛있게 먹을 수가 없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청양고춧가루 세 개 들어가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아.
일반 고춧가루 두 개 되겠습니다.
야, 일단 청양고춧가루가 들어갔다는 소리는 벌, 벌써 지금 매콤하다는 거거든요, 음식 자체가.
그렇죠.
두 개. 그리고 진간장 세 스푼.
진간장, 진간장 세 개,
하나, 둘, 셋. 맛술 두 개. 멸치액젓 두 개.
멸치액젓 두 개.
이렇게, 이렇게. 네.
두 개. 물엿 세 개.
음, 꾸덕하게.
여기서 하나라도 까먹으면 맛 안 나옵니다.
네,
<laughs> 정말 중요하네요.
네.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근데 청양 고춧가루를 따로 써야 되는 거예요?
약간의 칼칼한 매운맛이
그렇죠,
맞아요.
있어야지
그렇죠.
음.
그게 입맛을 더 살려주잖아요.
맛있어요. 네.
식욕을 돋궈주고.
아, 그런 차이구나.
네.
그죠, 그죠.
그렇죠.
아, 벌써부터 침 넘어가잖아요. 청양고춧가루를 하자 말자.
설탕 한 스푼.
그렇죠. 설탕 빠지면 안 되죠. 우리 천 셰프님 빠지면 안 됩니다.
설탕 빨리.
슈가보이.
강순희 선생님도 설탕 안 빠지시더라고.
한 스푼.
미, 마늘.
아, 예, 그죠. 마늘.
<laughs> 미, <laughs> 시원해.
아, 아니, 노안이 와가지고.
노안이 아니라 늘, 늘 거기 그런 게 많이 그런 게 틀릴 좀.
많이 틀린데요, 색깔이.
아니요, 그때 설탕을 보니까 갑자기.
아, 종종 쓰셨나 봐요.
아, 조미료를 항상 뒤에.
예.
생강가루 조금. 아,
설탕 뭐요?
생강.
생강.
생강, 생강가루, 후추,
아, 양념 맛있겠다. 지금 들어간 재료만 봐도.
그리고 연겨자
어, 연겨자를 따로 넣어요?
어.
같이 넣어줘요.
어.
같이 넣어주면 우리가 아구찜이나 이렇게 연겨자나 뭐 고추냉이 찍어 먹잖아요.
찍어 먹긴 하죠.
네.
고춧가루 맛이 나면서 겨자의 특유의 향이 같이 나요.
음.
그러면서 비린내도 좀 잡아주고.
그렇죠.
야, 저 소스만 있어도 뭘 넣어도 맛있겠다, 저 소스.
자, 양념은 다 됐습니다. 일단은 코다리를 한번 기름에 살짝.
코다리를 기름에 한번 구워주는구나.
그러면 얘 비린내도 잡아주고.
기름 맛도 살짝 나면서 맛있을 것 같고, 그리고 살, 살
음, 그것도 맛있, 맛있을 것 같긴 하다.
살도 조금 쫀쫀하고.
뭉쳐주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아직 밥 사인 큐는 안 들어갔습니다.
네, 꼭 말씀해 주십시오.
<laughs>
그 깜빡하시면 안 됩니다.
어, 지금 저기 뭐야, 다진 마늘을 이라고 부르는 순간 의심을 하시기 시작했어요.
음.
<laughs> 우리 지금 밥 소믈리에님께서 야, 이거 잘하면 큐사인 까먹으실 것 같은데.
그러니까 꼭 알려달라고 다시 한번 신신당부.
아, 예, 아, 예, 예.
그죠?
<laughs>
<laughs> 오, 셰프님 근데 코다리 대가리는 안 쓰시는 거예요?
코다리 대가리는 이제 탕이나 이럴 때 끓였을 때 그 국물 맛이 더 우러나거든요.
아.
음.
사실은 여기 넣으면 또 모, 모양도 그렇고 사람들이 또 안 먹어요, 안 먹어.
뭐 호불호가 있어요. 음.
아, 꽁지 제일 맛있는데?
네?
꽁지?
옛날에 그 김대중 대통령 때 그 좀 아픈 경험이 있어요.
왜, 왜, 왜요?
왜요?
네? 머리하고 꼬리를 줬더니 몸통은 어?
예.
너희들이 다 먹었냐고 그래가지고.
<laughs>
아니, 그도 그럴 것이 몸통을 안 주시고 꼬리하고 뭐.
아니, 적당량을 줬는데 좀
어.
아이,
부족했던 모양이에요. 자, 이렇게
어, 냄새가,
아, 냄새 너무 좋아.
보면은 색깔도 좋잖아요.
네.
아, 지금 명절 냄새 나요.
냄새가 정말 좋네요.
근데 방건조 이렇게 기름에 튀겨 먹으면 맛있겠네.
네, 아, 냄새 너무 좋은데? 아, 그 노가리, 노가리 구이 냄새도 살짝 나고.
그러네요.
아주 쫀, 쫀쫀해졌습니다.
아.
아, 탱글탱글합니다.
네.
<clears throat> 내가 원래 큐사인 안 줄 것 같은데.
<laughs> 요리.
자, 이제 본격적으로 코다리찜을 하겠습니다. 이게 그 다시다 우린 물, 멸치하고 다시다 우린 물.
예. 육수는 했자이.
네, 육수. 이 물은 한 삼백오십 씨씨인데 굳이 많이 넣을 필요는 없어요. 찜이기 때문에 콩나물을 또 넣으면서 콩나물에서 또 물이 우러나와요.
아, 물이 나오.
네.
어,
이거 지금 콩나물이에요?
네, 굵은 콩나물.
숙주처럼 생겼. 진짜 굵다.
네.
그렇죠?
저 품종은 무슨 품종인가요?
이게 콩나물이 아마 풀 같아요.
굵은 품종.
풀.
<laughs> 아, 이 쌀 품종 계속 얘기하니까 이제 막 품종 계속 뭐 보면 다 품종 얘기하게 돼.
그러니까. 근데 일부러 굵은 콩나물 쓰시는 거예요?
사실은 가는 거는 바로 해서 먹거나 조금만 시간이 나도 너무 얇아져요.
음, 맞아요, 맞아요.
굵은 콩나물은 순이 죽어도 그걸 갖고 있어요.
맞아요.
아구찜에.
아구찜에 가서 먹으면 굵은
맞아요.
그래서 굵은 걸로 쓰는 게 좋아요.
콩나물 있잖아요.
그리고 끓기 시작하면은 콩나물을 넣어주십니다.
아, 아, 딱 콩나물 실하다.
센 불에다가.
그렇죠, 센 불.
어우.
이렇게 하고 바로 투입.
아, 코다리 투입.
낙하.
야, 확실히 근데 그 초벌로 하고 나니까 진짜 탱글탱글해졌다.
그니까.
네.
이게, 이게 넣는데도 탱글탱글한 게 보여요.
얘네들이 쫙! 어, 쫙!
맞아요.
이렇게 응, 응집.
예, 예. 예.
자, 여기서 비법이 나옵니다.
어, 비법이 이제 들어갑니다. 양념이다. 분명히 양념이다.
코다리 대가리 아니에요, 혹시 거기?
아니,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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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고추 아니에요?
봤어요?
에?
다진 양념.
고추,
고춧가루, 고춧가루.
다진 양념.
고추.
아니, 어디 얘기라도 좀 하고 올려주지. 딴 데 보고 있는데, 갑자기.
아니, 빨간색.
오미자, 오미자?
오미자랑 헷갈릴 수
구기자.
구기자.
아, 아!
구기자.
건포도!
구기자,
구기자, 구기자.
아, 건포,
구기자.
구기자, 구기자.
구기자.
구기자, 구기자.
오미자, 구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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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자?
구기자.
구기자. 구기자.
하나, 둘, 셋.
구기자. 네,
아.
아, 구기자 맞네.
구기자. 아.
아홉 가지 맞나요, 오늘은?
체면 구겨질 뻔했네.
어.
구기자. 구기자가 어떤 건지는 아세요?
아니요.
한의학에서 얘기할 때 인삼, 하수오, 구기자 삼 대 명약이에요.
어, 구기자.
어.
그래요?
그렇게 몸에 남녀한테 자양, 강정, 정력에도 상당히 좋고
네. 네.
음.
진짜 좋은 잡내도 잡으면서 최고의 명약으로 알려진 게 구기자예요.
음.
와.
자, 구기자를 넣겠습니다. 구기자 이거는 차로도 끓여서 먹고 분말로도 있어요.
맞아요. 차로.
구기자차.
몸이 좋으니까 같이 육수로 이제 녹아들게끔.
자, 구기자를 넣고 이제 양념을 풀겠습니다.
약이네요. 오늘 코다리찜은 약이네.
음.
양념을 풀 때는 바로 넣는 것보다
아.
그렇죠?
농도를 좀 연하게.
그렇죠?
그 코다리 안쪽으로 스며들어요.
네, 잘 스며들게끔. 역시 요리는 과학입니다.
아.
와, 비주얼 봐.
저 밥을 해주세요.
할까요? 예, 알겠습니다.
어.
저 밥을 해주세요.
할까요? 예, 알겠습니다.
어.
어?
자, 이제 드디어 밥 소믈리에 박재현님께서 자, 이제 밥을 하시기 시작합니다.
아우, 어휴.
첫 번째 품종 어떤 거 들어가는 겁니까?
고시깔입니다.
고시히카리 들어갑니다.
고색깔이.
자, 그리고 그 다음에 퉁퉁장과 어울리는 건 무슨 품종이죠?
골든킹 삼 호입니다.
골든킹.
골든킹 삼 호. 아, 이 소개 좀 해주시죠.
그게 누룽지 향 나는 거죠?
예, 맞아요. 여기 누룽지 나옵니다.
오!
오.
아, 누룽지 향이 나는, 누룽지 향이 나는 쌀.
저게 요즘에 젊은 세대에서 많이 인기 끌고 있다는 그거죠.
네.
아, 전, 전 정말 깜짝 놀랐어요. 새청무하고 삼강하고 이 다른 게 확 다르다는 걸 그냥 향으로 느껴버리고.
예, 느끼시죠? 음.
그 삼강 같은 경우에는 입에 밀도가 딱 꽉 찬다는 설명을 듣고 먹으니까, 알고 먹으니까 확실히 틀려요.
어.
아, 냄새. 아, 아, 이거 술안주 냄새인데, 이거. 아.
국물이 있으면 좀 찜다운 느낌이 안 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찹쌀가루를 좀 풀 거예요. 물에 넣어서.
찹쌀이에요, 그게.
찹쌀.
오, 꽤 많이 들어간다.
아, 찹쌀도 전분이라서 넣으면 걸쭉해지는 거네요.
그렇죠.
오, 왁지.
그러면 이렇게 엉긴단 말이에요.
네, 맞아.
그죠?
야, 아니 빛깔이 약간 어, 지금 참기름까지 들어오니까
어우,
그렇죠.
아, 고소한 냄새 올라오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아,
하나 끝.
야,
하나 끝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밥도둑 코다리찜이 완성됐습니다.
와.
와.
자, 코다리찜의 알토란 포인트. 첫 번째, 코다리는 기름에 살짝 지져라. 어. 두 번째, 멸치 육수를 기본으로 맛을 내라. 세 번째, 구기자를 넣어 잡내를 잡고 영양을 더한다.
어.
끝!
끝.
끝.
야.
아, 아구찜 같다. 와, 비주얼 봐.
만드는 게 어렵지 않았어요.
예.
집에서 충분히 해 먹을 수 있을 만한 조리법이기 때문에.
네.
와.
비주얼이 정말, 어우.
아, 진짜.
자, 이제